안녕하세요. 주식멘토입니다. 5월 21일 밑꼬리 관심 종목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종목 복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미국 시장이 선물이 좀 안 좋아서 시장 하락을 예상해서 매수가를 좀 낮게 잡았습니다. 일부러. 그런데 미국 시장이 안 빠져서 매수가 안 좋네요. 두 종목 다 좀 아쉽네요. 에브리리봇 차트도 참 이뻤었는데 여기 매수 신호 뜨고 요렇게 해서 마감했는데 아침에 대체거래소에서 쫙 땡기 뿌더라고요. 한 10% 이렇게. 그래서 뭐 매매가 안 되었고요. 메타바이오메드도 물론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미국 시장이 빠지질 않아 가지고 파동이 뭐 나오긴 나왔는데 매수가를 안 좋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 다 뭐 날라가 뿌갖고 매수가 안 되었습니다. 두 종목 다 한 8% 10% 올랐는데요. 좀 아쉽지만 뭐 그래도 매매를 참는 것도 매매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 아침에 저희들은 제가 카톡방을 지금 멤버십 개념으로 카톡방을 6월 달부터 매매 같이 이제 관심 종목, 밑거리 관심 종목 보실 분들 함께 하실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제가 <clears throat> 미국 시장이 안 빠져갖고 제가 오늘 랩지노믹스 올려드렸습니다. 보시면 8시 30분, 8시 56분에 랩지노믹스 기준가 2450원 이하, 2400원 고의로 많이 뺀다면, 깨고 뺀다면 2350원까지 본다 해서 그래서 역배열 종목이니까 꼭 그 뭐 매수가 지켜라, 그죠? 밑으로 안 내려오면 뭐 안 한다 했는데, 딱 보시면은 자, 제가 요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손절은 종가상 2300원 잡아드렸고요. 그래서 기준가를 2450원 이하 잡았는데요. 시가 보고요. 여기서 시가 보고 하겠다 했는데 시가가 3% 이하 빠졌어요. 그래서 일단 대기했다가 기준가 2420원으로 바꿨습니다. 2420원부터 2320원 사이에 모은다고, 매수한다고 이래 했었는데, 자, 결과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clears throat> 2420원이 그래서 요 카톡방에 있는 분들은 요거 해서 매매해서 다 수익 났습니다. 여기서 2420원 최저점이죠. 여기서 쫙 빠졌다가 밑에서 체결시키고, 자, 3분봉인데요. 3분봉상 이게 역헤드앤숄더예요. 여러분들 요렇게 해서 딱 올라갔고, 여기 전일 종가입니다. 여기가 여기 종가 올리면은 양봉이에요. 그럼 이 파동이 몇 프로인가 아마 8%짜리입니다. 한 약 8% 돼요. 그래서 요거 매매 하셔갖고 수익 좀 많이 났는 분들도 있고요. 좀 났는 분도 있고. 자, 일단은 뭐 한 달 동안은 부담 없는 금액으로 연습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지금 매매 잘 따라서 하시는 분 한 분 계시는데요. 이분은 오늘 뭐 랩지노믹스 해가지고 한 10만원 넘게 조금 땄네요. 그죠? 이분 축하드립니다. 13만원 따셨는데 랩지노믹스 <clears throat> 이분 딱 정확하게 2456원입니다. 그래서 사고 팔고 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300에서 500만원 하면은 10만원씩 하루에 딸 수 있습니다. 우리 밑꼬리 종목이 파동이 세기 때문에요. 근데 랩지노믹스 내일도 볼락했는데 좀 아쉽게도 <laughs> 랩지노믹스가 시간에 7% 떠버렸네요. 아, 아쉽네. <clears throat> 그래서 보통 <clears throat> 우리가 매매하는 종목은 아침에 이렇게 파동을 주고 시세가 나오고 다시 빠져가 원위치 자기 자리 오면은 또 매매 가능하다 했죠. 그죠? 그래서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파동이 오전에 5% 7% 바로 수익 줬죠. 그리고 빠지죠. 빠질 때 거래 안 나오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또 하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가에서 또 매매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올려주면 보너스고요. 아셨죠? 빠지면 내일 또 추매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랩지노믹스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오픈 카톡방 있습니다. 그 댓글이 있으니까요. 들어오시고 싶은 분들, 함께 하실 의사가 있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내일 밑꼬리 관심 종목 오늘 두 종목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제 아쉽게도 체결이 안 돼 가지고 좀 아쉬워서 오늘 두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컨택을 두 종목 했으니까요. 자, 첫 번째 종목 진성 TEC입니다. 동종목 건설 쪽인데요. 우크라이나 뭐 재건 관련해서 수혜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종목 지금 많이 빠졌어요. 계속 빠졌다가 지금 그래서 요번에 이렇게 V자로 거래 없이 살금살금살금 올렸다가 여기서 정배열 초기 국면에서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우크라이나 재건 뭐 관련해서 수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장대 양봉 세워놨는데요. 동종목도 지금 아직 이제 정배열 초반입니다. 초반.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동종목도 좀 많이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뭐 손절은 1300원 잡으시고요. 많이 빼면은 이거 1600원까지 열어놓고 요렇게 요 안에서 사 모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준가는 11,100원 잡으세요. 11,100원 해가지고 깨고 내려오면은 사시고요. 만약에 11,100원이 안 깨진다 그러면 최대한 가까이 사시면 되는데 웬만해서는 11,100원 깨지는 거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예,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성티이씨 지금 현재로서는 시간외로는 0. 몇 프로, 0.5% 양봉인데요. 기다리세요. 이거 만약에 갭 떠서 쫙 올리잖아요. 그럼 절대로 따로 붙으면 안 됩니다. 2%까지 떴다가 내려오면 괜찮습니다. 근데 4% 이상 떴다가 내려오면 매매하시면 안 돼요. 초보들은. 근데 매매 좀 하시는 분들은 4% 떴는데 거래 별로 나왔는 게 없다 하면은 하셔도 되는데 초보는 절대로 시작해가지고 양봉에서 시작해가 쭉 뽑아, 양봉이든 음봉에서 시작해 쫙 뽑아 올려가 4%, 5%, 6% 갔다가 빠지면은 절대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초보는. 아셨죠? 그거 꼭 지켜주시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종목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도 다 해놨습니다. 지금 요 보시면 지금 요렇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상장하고 상한가 갔다가 뽑아 올렸다 눌렀다가 지금 여기서, 그죠? 5일선 이탈했다가 다시 오늘 급등했다가 윗꼬리 달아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게 매수 신호가 뜬 상태예요. 지금 여기 매수 신호 뜨고 요렇게 떴는데요. 요렇게 매수 신호, 재매수 신호 뜨면은 강력하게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파동이 지금 M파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파동이 요렇게 해서 나왔어요. 나와갖고 오후장에 쫙 밀어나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내일 이렇게 뺐다가 다시 한번 쭉 끌어올릴 수가 있죠. V자로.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가격은 제가 지금 이미 다 해놨습니다. 그죠? 가격은 지금 다 해놨으니까 기준가는 24,900원입니다. 24,900원 안 깨지면 24,500원 보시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24,900원이나 시가를 보세요. 시가가 25,000원에 스타트 하면은 24,900원이나 800원, 700원 이렇게 들어옵니다. 천천히 사시면 됩니다. 시가가 25,000 몇백 원으로 시작하면 25,000원 깨면은 그때부터 사 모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요 밑에 24,000원 잡았고요. 손절은 23,000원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많이 민다면 한 24,000원, 그죠? 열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4,000원 다 한번 이탈시켜도 겁내지 마시고 다 받으시면 됩니다. 밑으로 쭉, 그죠? 24,900원 이하로 이 밑으로 쭉 다 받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좀 과하게 요때도 지금 과하게 밀었죠. 요래가 가는 척하다 요 과하게 쫙 밀었죠. 요 과하게 밀 수도 있습니다. 동종목 조금 어렵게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겁내지 마시고 잘 사모으시면 됩니다. 자, 두 종목 올려드렸으니까요. 내일 매매하셔서 <clears throat> 수익 잘 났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모두 좀 눌러주시고요. 수익 났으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래야 제가 힘이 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유익하다 싶으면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